자, 남산 제일봉 정상입니다. 1010m, 1010m 남산 제일봉 정상. 청량사에서 올라와 가지고 남산 제일봉입니다. 이 남산 제일봉은 가야산 국립공원의 예하 산인데 해발은 1010m고요. 지금 이쪽 동쪽으로는 멀리 거창 오도산 전망대 송신탑, 통신탑이 지금 오도산이 지금 멀리 뼈져 안테나, 통신 안테나가 나오고 있고, 이 비계산, 비계 덩어리, 닭날개 모양 덩어리가 두 개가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두산하고 장군봉까지도 지금 조망이 다 나오고, 거창 쪽에 산들도 나오고, 지금 가야 죽전 저수지, 가야 저수지도 나오고 있고, 이쪽 반대편으로 이 서쪽으로는 가야산 국립공원 상왕봉과 <clears throat> 칠불봉 쪽에 조망되고 합천 해인사 쪽으로 나오는데요. 예, 지금 이쪽 한시 방면에 있는 저 덩어리가 가야산 정상입니다. 상왕봉 정상이고, 백운동 만물상 계곡 쪽으로 쭉 조망이 되고 있고, 예, 멀리 너무 멋있는 한 폭의 그림 같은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남산 제일봉, 말 그대로 천하제일봉입니다. 저 멀리 대구, 지금 팔공산도 조망이 되고 있죠. 대구입니다. 저기 아파트에 있는 데가 대구고, 팔공산도 지금 구름에 나오고 있고, 산들 조망이 되고 있는 이곳이 바로 가야산 국립공원 예하에 있는 남산 제일봉으로 이 비계산, 우두산, 오도산, 미녀봉까지도 조망이 되고, 반대쪽으로는 가야산 국립공원과 저 북쪽으로는 팔공산 대구 권역까지도 훤하게 조망이 되는 남산 제일봉이 되겠고, 이 반대쪽이 이 돼지골 탐방센터라 해서 치인골, 치인주차장으로 내려가서 소리길로 해서 다시 청량사 쪽으로 돌아오는 길도 있지만, 그렇게 가면 길이가 길기 때문에 오늘은 청량사에서 원점 회귀하는 방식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